칠월 오일 월요일 밤 열 시 정각 지나고 있습니다. 아, 또 예, 감사하고 아, 힘찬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요즘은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아, 흑인으로 변해가는 그런 시즌입니다. 음, 가뜩이나 인물 어, 없는데 어, 거기다 더해가지고 이제 또 시커멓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어, 아주 정말 우리 경상도 사투리로 하면 아주 빠르게라는 말을 경상도에서는 이제 살시계라고 합니다. 살시계. 정말 살시계 자전거를 타고 포항까지 갔다 오고, 예, 즐겼습니다. <clears throat> 태권도 관장님들 이하 어, 어떤 조그마한 장사라도 하시는 분들 혹시나 어, 책 소개 간단하게 하고 영상 한번 남겨볼까 해요. 어, 장사는 전략이다 라고 하는 책이에요. 음, 김유진이라고 하는 그 맛 칼럼니스트라고 할까요? 아마 이분이 요즘 왜 영상 저 티비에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분도 이분도 뭐 적폐청산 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건 꽤 오래된 책이에요. 음, 굉장히 열심히 봤던 책입니다. 줄치고 막, 예, 외우기도 하고요. 장사하는 책이거든요. 장사하는 책이에요. 뭐 음식점 같은 거. 어, 야, 니 태권도장이 교육사업인데 <clears throat> 어? 장사꾼 관련된 책을 추천하냐? 예, 우리 한국 사회는 돈을 좋아하면서 돈을 천박하게 여기고, 어, 장사꾼을 천박하게 여기고, 그런 아주 아직까지 전근대적인 그런 속성이 있죠. 근데 어, 어떤 것을 매개로 내가 어, 시장에서 어, 거래를 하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 모두가 저는 장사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런 생각으로 바꾼 지 어, 글쎄요, 몇 년 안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태권도장 경영했는 어, 연수로 볼 때는 어, 나는 교육자야. <laughs> 열등감의 소산이죠. 그게 사실. 예, 발차기도 파는 상품이라고 볼 때, 어, 태권도장 운영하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아이디어를 낼 수 있을까? 단순히 장사다, 돈벌이다, 뭐 이걸 떠나가지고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일을 대하는 그 태도의 문제라고 볼 때 이 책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지금 이 책은 어, 좀 되어가지고 정, 중고 사이트에서 아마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해요. 알아보지도 않고 제가 추천을 먼저 합니다. 예.
어, 지금 그 이재명 씨, 그 다음에 이재정, 예, 경기도 교육감이죠. 또 김원웅이라고 하는 그 광복회 회장, 뭐 또 수년 전에는 또, 어, 도올 김용옥이라고 하는 자, 뭐 이승만을, 어, 묘지에서 파내야 된다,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 또 미군은, 어, 점령군 행세를 했다. 음, 일본 제국주의에 이어서 이 땅을 식민 통치하러 들어온 점령군이다, 뭐 이런 이제 발언들을 내놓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또, 어, 거기에 이제 발끈하면서, 어, 논평도 내고, 어, 규탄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걸 봤습니다. 음, 사람들이 만약에 그런 발언에 대해서 놀란다면 그걸 놀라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오히려 놀라게 돼요. 몰랐나요? <laughs> 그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인가? 이미 다, 어, 무슨 몰래 몰래 입수하기 어려운 정보를 보고 아는 게 아니라 이미 그 사람들이 지난 행적들을 통해서 노골적으로, 어, 대한민국 체제를 부정해왔던 사람들입니다. 혹자는 그들의 역사관이 아주 조악하다, 또는, 어, 어리석다, 어, 아직까지 공부가 부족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평가를 하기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 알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점령군이라고 하는 말만큼은 맞아요. 예. 조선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일본 시대가 열린 겁니다. 일본 시대가 열린 거예요. 만약에 일본이, 어, 미국을 위시한 연합군 세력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다면 아직까지 여기는 일본인 겁니다. 그냥 일본이에요. 안 망하면 계속 일본인 겁니다. 신라 끝나고 고려 열리고 조선이 열렸듯이 그냥 일본 시대로 계속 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조선은 이제 끝났던 거죠. 미국이 들어와 가지고 일본군 십칠만 명 무장해제를 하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원자폭탄 두 방을 맞고도 이 조선 반도에 있던 일본군 무장병력 십칠만 명이 무장해제하지 않고 돌아가지 않았다면 여기는 계속 일본 치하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라고 뭐 카테고리에 넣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조선인들은 제이 등 국민으로서 일본에 속한 합방국으로서 살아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미국이 들어왔는 게 점령군인 건 맞죠. 음, 일본을 없애려고 들어왔는 겁니다. 어, 그걸 풀어내 가지고 조선을 부활시키고자 하는 게 아닌 거죠. 예, 그 말만큼은 맞고 또 말만큼은 맞는 이유가 우리 좌익들, 남북 좌익들, 그리고 스탈린을 위시한, 어, 뭐 김일성, 뭐 마오쩌둥까지 포함해서는 당연히 이제 미군을, 어, 점령군이다, 이 한반도의, 어, 조선의 해방을, 어, 막고자 들어왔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그 하도 좌익 좌익 그래서고 무언가 이제 너무나도 선명성 있게 이제 영상을 만드니까 혹자들은 야, 너무 강성인 것 같다, <laughs> 뭐 이런 평가를 내놓기도 합니다. 예, 그렇게 보이기도 하겠죠. 오히려 지금은 많이 제가 음, 자평하건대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초반기에는 정말 절박성이 어, 심해가지고 좀 언성을 높이기도 하고 막 그러다가 요즘은 그 언성 높인다고 변화될 게 없겠다. 그리고 오히려 전달력이 어, 떨어질 수 있겠다. 거부감이 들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편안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지 우리나라 국내 상황이 좋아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워낙 좌익 좌익 그래서 뭔가 선명성 있게 말을 하다 보니까 강성으로 보인다고 아직까지도 평가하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나이브하게 계속해서 대처를 해오다 보니까 예, 대한민국이 이제 이때까지 밀려왔고, 어, 인류 역사상 그야말로 노골적으로 나 국가 반역자야, 나 간첩이야 라고 대놓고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도 국민들이, 일부 국민들이 알아보지 못하는 지금 인류사적으로 초유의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동아일보입니다. 문재인 씨가 개새끼들을 안고 있습니다. 예, 욕이 아니라 정말 개새끼들을 안고 있어요. 북한에서 보내왔던 그 풍산개가 새끼를 낳았다 그래요. 그래서 문재인 씨가 이 개새끼들을 안고 젖병을 물리고 있는 모습이 사진에 실려 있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어, 한미 훈련은 사 년째 실기동 훈련을 빼고 시뮬레이션만으로도, 시뮬레이션 훈련도 중요합니다만은 실기동 훈련을 사 년째 하지 않고 축소 실시한다. 어, 동아일보에서 그 부산교도소 오십 년사를 통해서 공개를 했다고 하는데요. 신창원이라고 하는 그 탈옥수 있었잖아요. 신창원의 탈옥 이야기가 있는데 음악이 나올 때마다 그 음악 소리에 묻히게끔 해서 쇠창살을 톱질을 했다, 이런 이제 기록들이 공개가 됐나 봐요. 제가 이걸 왜 딱 보고 눈에 띄었냐면은, 과연 대한민국의 좌익 진영, 남북 좌익들은 대한민국 체제를 무너뜨리기 위해 가지고 어떤 기만수를 썼을까? 여기 음악 나올 때라고 하는데, 대한민국 보수 세력들 이하 어, 수많은 국민들이 먹고 산다고 바쁜 틈을 타가지고 이들은 도대체 어떤 짓거리를 해오면서 살았을까, 이런 생각을 신창원 탈옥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어, 생각을 해봤어요.
음, 경향신문인데요. <clears throat> 지엠오 있잖아요. 유전자 변형 생물체라고 하는, 그렇게 이제 굉장히 무섭게 달아놨죠. 유전자 변형 생물체, 마치 외계 생명체처럼 그렇게 이제 묘사를 하는 이름을 달아놓고, 어, 지엠오를 규제를 완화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한다. 규제를 강화를 해라. 오히려 이렇게 이제, 어, 농성을 벌리는 사람들이 있고요. 함께하는 단체라고 해서 총 이백오십오 개 단체, 이 단체 하나하나마다의 어, 소속원들의 숫자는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빽빽하게 장글씨로 단체 이름들이 있고, 여기는 또 무슨 함께하는 분들이라고 해서 사람들 개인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단체를 대충 보니까요, 가톨릭 농민회, 경실련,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녹색당, 녹색연합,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전교조입니다. 참교육을 위한 전국학부모회, 예, 전교조를 서포트하는 시민단체입니다. 천도교 한울연대, 친환경 무상급식 풀뿌리 국민연대, 전국농민회 총연맹, 환경운동연합, 뭐 이런 식입니다. 대충 딱 그림이 나오죠. 예, 아마 이분들은 어, 대체로 교집합되는 어떤 행동이, 이력들이 뭐 밀양 송전탑 반대, 사드 배치 반대, 어, 또 뭐 탈핵 운동, 탈원전을 이제 탈핵이라고 하죠. 그리고 아마 노란 리본으로 상징되어 있는 어, 세월호 관련된 아마 행사도 할 것이고, 어, 평화, 평화 하면서 한반도기 들고 어, 다니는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이고, 뭐 그렇게 저는 봅니다. 음, 좌익이라고 하니까 자꾸만 빨갱이 이렇게 단어로 이제 일반화해서 연상을 하고 거북스럽게 듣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그거 포함해서 좌익이라고 하는 건 이제 세계관을 말하는 겁니다. 새로운 문명, 어, 새로운 것을 대하는 태도, 어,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말하는 이제 지엠오, 지엠오라는 것도 마찬가지인 게, 어, 우리 특히나 한국인들이 아주 조그마한 일을 침소봉대해 가지고 선동을 하면은 그 선동에 낚여가는데 굉장히 취약성을 보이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약간 분열적인 어떤 현상을 대하는 태도들도 저는 보여요. 아까 말씀을, 어, 드렸듯이, 어, 돈을 좋아하면서 돈을 밝히는 것에 대해서 조금 천박하게 여긴다거나, 또는 뭐 대표적으로 국가 제도에 대해서는 어, 경찰을 조롱을 하면서 급할 때는 일일이를 누른다거나, 어, 일일이 누르지 누구 누릅니까? 뭐 싸움 잘하는 뭐 삼촌을 찾나요?
예, 그런 것들, 예, 좀 분열적이죠. 어, 그리고 뭐 제가 지난번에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삼성을 뭐 급식, 삼성 급식은 되게 맛있는 곳이잖아요. 어, 그게 아마 글쎄요, 자기들이 의도한 어떤 어, 식, 식재료 납품업체를 몰아주기 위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감 몰아주기를 했다면서 이제 어, 벌금을 때리고 그러잖아요. 그 경실련, 어, 경실련이 아니라 공정거래위원회라든지 또 사법부에서 이재용을 갖다 놓고 경영 철학에 대해서 훈수를 두고 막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는데, 그 공무원들 급여를 받는 게 그 삼성을 위시한 대기업이 내는 세금 아닙니까? 저거들이 녹을 받는 그 원천이 바로 그 대기업인데 감히 그런 훈수를 두는 그런 이제 분열적인 접근도 어, 보이고 있는데, 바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우리가 좌익이라고 하는 겁니다. 좌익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계곡이 뭐 반대한다 막 이렇게 하는데, 지금 계곡, 제가 계곡 이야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개만 하더라도 인간이 늑대를 변형시켜 오는 과정 속에서 허리를 길게 뺀다거나, 예, 또는 다리를 길게 뺀다거나, 귀를 이렇게 늘어뜨린다거나, 꼬리를 이렇게 동그랗게 만다거나, 또는 크기를 아주 이렇게 축소해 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닌다거나, 인간의 입맛대로 그렇게 교접을 계속 해오면서 만들어 왔는 게 바로 지금 개 문화고, 그 개 요즘 줄 묶어서 하나씩 이렇게 끌고 다니는 게 요즘 대유행 아닙니까? 그것부터 계속 해왔는데 갑자기 이제 식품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코로나를 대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미생물을 대하는 태도 역시 마찬가지고, 과거에 황소개구리를 대하는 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황소개구리가 자연 생태계를 완전히 이제 어, 망칠 것 같이 이렇게 공포 분위기로 몰아가고, 유시민 씨가 그때 장관직을 했죠. 그래서 황소개구리를 잡아오면은 그것에 대해서 이제 보상을 해주면서 황소개구리를 퇴, 퇴치해야 된다 이렇게 하고, 일반 시민 레벨에서도 황소개구리 튀겨 먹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을 이제 이 대각선 크로스를 이렇게 캠페인 띠를 두르고 막 이렇게 어, 하고 했었습니다. 그런 어떤 촌극들이 우리의 이제 어, 진면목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이제 통칭해 가지고 저희가 좌익 좌익 하는 거니까 너무 거부감을 갖고 보지는 마셨으면 좋겠고, 그런 강성이라고 표현을 해버리고 자꾸 그런 것을 외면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따라잡혀 버린 거예요. 저 역시 옛날 역사 뜯어먹고 내들 뭐 그것만 이야기하고 맨날 그거 이야기 저도 안 하고 싶지만, 워낙 지금 우리가 어, 따라잡혀 왔다 보니까 지금 이 실정까지 가버린 거죠. 예, 주사파가 뭔지 모르는, 예, 김일성 사상을 추종하는 자들이 청와대에 들어차게 되는, 예, 이 지경에까지 이르러 버린 거예요. 중앙일보 한번 보세요. 과학의 민주적 대혁명을 기대한다. 민주라는 말에 거의 정신병적으로 어, 거의 도착증을 보이고 있거든요.
지금 이 장하석이라고 하는 사람은 물은 에이치 투 오인가 뭐 이런 책도 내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예를 들어 시민 레벨에서 과학적인 소양을 높이자라고 하는 그런, 어, 촉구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 어떤 전문 지식인들의 범주에 있는 거, 야, 그거 아니다. 예, 시민들이 공유하고 동참을 해야 된다. 시민들이, 어, 독서율을 높이고 과학적인 소양과 경제 환경에 대한 소양을 높이는 걸 저도 역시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이 말하는 뉘앙스는 그것과는 좀 사뭇 달라요. 지금 하다 못해 체육 지도자 구술 시험에 민주적 지도자란 무엇인가라고 묻는 문항이 있어요. 예. 의도하는 답변까지 있죠. 운동 참가자들, 구성원들의 어, 의도를 파악해서 프로그램을 짜고 방향을 이끌어 가야 된다. 얼핏 보면 맞는 것 같지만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게 이미 선택할 때부터 시장에서 알아서 선택이 되는 거거든요. 아, 저 태권도장의 특성은 이런 거다 하더라. 들어보니 또 저 태권도장의 특성은 이런 거다 하더라. 저 짜장면집의 특성은 이런 거다 하더라. 다 알고 가는 거지. 모르고 가가지고 주방장하고 그것을 의논해가지고 주방장님 저는 이 춘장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선택의 폭이 정말 어, 비교적 작다고 하는 군대에서조차도 지휘관이, 지휘관이 자, 오늘의 훈련 내용은 이것이다. 목표는 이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설득하는 과정이 있는 것이지, 거기에 병사들 개개인에 대해 가지고 야, 우리가 지금 백 킬로미터 행군을 하려고 그래. 키로수에 대해서 너희들의 의견은 어때? 무장의 무게에 대해서 너희들의 의견은 어때? 어? 빵카를 쳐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칠까? 캠핑 모드로 칠까? 전술형 모드로 칠까? 이런 의견을 물어봅니까? 태릉 훈련소에서도 마찬, 태릉 선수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야, 윗몸 일으키기, 내가 보기엔 네가 이 임계점을 넘기기 위해서는 지금 네가 육십 개를 땡기다가 내일부터는 사십 개씩 세트로 해가지고 삼 세트로 해가지고 극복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설득을 하는 것이지. 야, 네 기분 오늘 어때? 물론 스포츠 심리학적인 측면에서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겠지만 그런 거 아니거든요. 민주라는 말에 완전히 정신병적으로 집착하는, 전 세계에서 민주라는 말을 이렇게 좋아하는 나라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민주 민주 하다 보니까 어떤 민주냐, 민주에는 종류가 있죠. 그리고 아직까지도 민주를 외치고 있어요. 대한민국에 지금 민주화가 아직 안 이루어졌습니까? 민주화가 아직 안 이루어졌나요? 그러면 그들이 추구하는 민주화라는 도대체 어떤 민주화를 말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걸 따져보지도 않고 계속해서 이제 낚여오다 보니까 이 지경에까지 이르러는 것입니다. 예, 역설적으로 보자면 저는 아직까지 희망과 기회가 있다고 봐요. 왜? 너무 노골적이거든요. 너무 노골적으로 자신들의 정체를 드러내고, 예를 들어 젠더 이슈라고 한다거나 환경 이슈라고 한다거나 또 이들이 말하는 평화라고 하는 허구를 말한다거나 또는 평준화의 허구라, 허구라거나 너무나도 국방에 대한 것이라거나 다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만 관심을 갖고 보면, 아하, 대한민국 칠십 년 역사에서, 물론 그 전부터 시작된 어, 뭐, 역사로 본, 대한민국 역사로 본다면 칠십 년 역사에서 이 좌익 진영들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위선을 떨면서 속여왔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아까 여기 지엠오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지엠오 완화에 대해서 반대, 반대를 하는 이 시민단체에 속한 사람들은 자기가 좌익적인 세계관이라고도 모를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민족팔이에 굉장히 취약성을 갖고 종북적인 성향으로 그렇게 친화성을, 어, 연결될 수도 있음을 자기들이 그런 약점을 모르는 거죠. 그분들 중에서는 착한 분들, 순수하고 순진한 분들도 상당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어떤 이념의 지향을 갖고 있는지, 또 자기가 어떤 지금 포지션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아, 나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 야, 야, 이 시골사부야, 꼭 세상살이를 그렇게 이념적으로, 사상적으로, 에? 예? 그렇게 해서 딱딱딱 바둑알 찍듯이 자기의 포지션을 그렇게 정해야 되느냐? 예, 정해야 되는 겁니다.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론으로도 다 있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잠잘 때까지 세세한 것부터 굵직한 것까지 선택하는 그 모든 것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세계관에 따라서, 이념에 따라서, 어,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분석하고 사회 현상을 분석하면서, 어, 대한민국이 이렇게 되고 있구나. 그래서 망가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걸 경계해야 되는 거구나 하는 것까지도 우리가, 어, 성찰을 해야 됩니다. 지금이 딱 그 타이밍입니다. 그동안 먹고 산다고 모르고 지내왔던 것을 이 사람들이 너무나도 커밍아웃을 노골적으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학습을 할 수 있는 절호의 시기라고 생각하고, 이 시기를 잘 극복하고 나면 대한민국은 예, 발전해 나간다라고 저는 이제 희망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